안녕하세요. 동서대학교 동영상 뉴스 DSUN입니다. 부산의 영화 영상의 중심으로 우뚝 서 있는 우리 동서대학교에서 생중계가 가능한 방송 중계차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KNN 방송과 함께 이루어지는 중계차 기증식으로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지난 10일 동서대학교 뉴밀레니엄관에서 KNN 방송 중계차 기증식이 열렸습니다. 중계차 기증식을 위해 동서대학교 총장님을 비롯한 관련 교수님들과 KNN 대표들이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동서대학교는 이번 기증식을 통해 KNN과 산업협력 체제를 구축하였습니다. 영상 콘텐츠의 공동기획과 제작을 통하여 우리 동서인들의 실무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학생들은 캠퍼스를 떠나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할 수 있는 실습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번 기증식을 통해 영상 콘텐츠의 경쟁 시대에 동서대가 크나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학교의 방송 중계차가 설비되어 있는 경우는 드문데요. 이번 기증식을 통해 영상 콘텐츠의 발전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는 모습에 동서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동영상 뉴스 DSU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